안 만드는 거야.
빵?
아, 그냥 설탕이 굳었어요.
응? 시식해봐야지. 왜 시식 안 해봤어? 학교 이거 만든 거야?
뭐 하나. 네.
약간 약간 싸웠어요.
싸웠어?
제가 만드는 거예요.
네, 나왔는데요. 뭐, 네 개 맞나요?
두 개 더, 두 개 더. 네, 네 개 하나 더.
네, 나왔어요.
다 돼 있네.
뭐 만드는 거야?
엄마는 먹을 거야?
똑같은 게 있다 하면은 조, 여기 일 조, 이 조, 삼 조, 사 조 이게 뭔지. 어. 정답! 이렇게 하면 선생님 이거 줄 거야. 이러면 일 점. 이렇게 하면 일 점. 천천히 갑니다. 천천히. 천천히 갑니다. 손 들고, 손 들고. 이, 삼. 열쇠 정답! 열쇠 이제
부원이 만들어서 재밌었습니다.
또 하고 싶어? 겨울 학교?
네.
오 일 동안 많은 활동을 했지만 그 중에 베스트 쓰리를 뽑자면 보치아랑 브라우니랑 견과류 쿠키요. <laughs> 쌤 고맙습니다.
재밌었다.
아, 재밌었어.
응, 쿠키.
쿠키? 쿠키 중에서 어떤 거?
네,
아, 이 견과류 쿠키가 재밌었어?
네.
다음에 계절학교 또 하고 싶어?
네.
친구들한테 하고 싶은 말.
없어요. 어, 케이크, 어, 쿠키 만드는 거요. 강진쌤이랑 말하는 거.
재밌었어요. 필통.
필통 만들기 재밌었어요.
커피. 고마워.
고마워.
정말 저는 재밌었어요. 필통 만들 때 필통. 특히 코로나 발생에 손을 매일 닦고 매일 세수를 얼굴에 만지지 않기.
어?
약속해주세요.
네.
내일도 만나!